이러면 이제 사십 뽑이네요. 사십 뽑. 자, 그러면은 팔백 개. 어? 이러면 기름 뿌리면은 맞죠? 기름 뿌리면 안 되네. 사십 뽑 안 되군요. 그럼 바로 사십 가야겠다. 자, 출발할까요? 네네네. 약간 스포 뜻? 음, 그거? 오케이. 네, 오칠님 거고, 그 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바리가 나왔기 때문에 메리를 뽑아야 돼요. 출발합시다! 자, 이제 마크 안 나오고, 둘, 셋, 넷, 다섯! 오! 오! <laughs> 아, 습격당했다. 아, 습격당했어. 아, 이게 왜 나오냐. 저거 이제 캐서린 전무요. <laughs> 야, 습격당했네. 이런. 아니, 뭔가 단번에 나오면은 좀 그래. 불안해. 자, 이제 삼십 분 남았습니다. 자, 마크 안 나왔고. 그렇죠. 전장 뜬 거면은, 자기가 없는 전장 뜬 거면은 무조건 이득이죠. 주절 먹이지. 자, 과연? 오! 어, 야! 오늘 뽑기 성공하신 분들 다 보석 저한테 좀 입금 좀 해요. 자, 과연? 자, 과연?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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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야, 이 뭔데, 이거! <laughs> 야, 이거 능력이잖아. 이거는 전장 아니에요, 이거. 이게 양손검이야, 이거. 야, 이거 능력이지. 전장 아닙니다. 자, 이십 번 남았습니다. 야, 놀린다, 놀려. 자, 다음 갑니다.
자, 야, 미쳤다! 야, 삼연속 입방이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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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매, 매, 이, 릴. 자, 세 번째 연속 흰박스. 아, 가슴이 두려워진다. <laughs> 뭐죠? 오늘 에바 픽업 있나? 왜, 왜 이래 잘 보이지 이거? 일단 중복 아니고요. <laughs> 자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마지막이에요. 아이씨, 미치겠네. 자, 일단은 마크 없고. 하나, 둘, 셋. 아니, 일단은 사십 뽑 해가지고 전장 두 개 나온 거면 <laughs> 개이득이긴 한데, 근데 원하는 게 아니어가지고. 자, 이번에는 아, 안 나왔네요. 아, 아쉽다. 어, 개이득이네. 근데 물론 메일이 나왔으면 더 좋았겠죠. 자, 이제 대리 막분입니다. 아휴, 그러니까 무법 같은 경우는 상자가 삼 퍼거든요. 삼 퍼에다가 픽업이 일 퍼라 가지고 어, 빗나갈 확률이 높지.